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은 3월 하고도 1일입니다. 3.1절이네요. 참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독립을 하기 위해서 정말 애썼던 그런 시간이었고, 그 당시에는 기독교인이 5%밖에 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5%의 그 기독교인이 우리나라를 세우고 세상을 변화시켰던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그 나라의 윤리나 모든 것은 기독교인들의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참 우리나라가 그 기독교인들, 특별히 그 독립운동 33인 중에 수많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정말 어두울 때 빛을 발하는 사람이 기독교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폐역한 세대에 빛을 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고, 여기 계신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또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사람들이 정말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너무나 귀한 말씀이 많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보면 기도가 바로 주제입니다. 주제가 바로 기도이죠. 그래서 첫 번째 묵상은 나의 기도 생활은 어떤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한번 꼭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가 어떤가라고 하는 것을 돌이켜보고, 또 기도가 주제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오늘 나의 기도 생활은 어떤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또 찬미하고 찬양하는 말씀이 있으면 나의 찬양 생활이 어떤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라는 거죠. 큐티라고 하는 것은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끊임없이 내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하는 것이 콰이어트 타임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떤가 한번 꼭 돌이켜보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나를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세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 태정아, 무릎을 꿇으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무릎 꿇는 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무릎을 자주 자주 또 더 자주 여러분 무릎을 꿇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무릎을 꿇으면 마음이 겸손해지고 또 복종하는 의미가 생겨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의 고백을 들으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최근 1년 동안에 이 말씀이 내 안에 너무 많이 가득 찼고, 그리고 주님 오신 날까지 내가 외쳐야 될 것이 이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큐티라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듣는 것이 큐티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라고 죽음을 넘어섰을 때 주님께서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뭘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하기 전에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나와 얼마나 함께 하시는가, 그것을 늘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삶의 거룩한 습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 번째가 뭐냐고 하면 너희의 필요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도 삶 속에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무릎 꿇는 것을 끊임없이 연습하라는 것. 두 번째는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의 고백을 들으라. 세 번째는 너희의 필요를 간구하라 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모두가 다 이렇게 나의 기도를 돌아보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오늘 불의한 재판, 보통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으로 표현하는데 오늘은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님으로 이렇게 서로 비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불의한 재판장이 나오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하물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는가라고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죠. 불의한 재판관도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랴 라고 하는 부분이죠. 불의한 재판관은 어떻게 들어줍니까? 예, 귀찮아서 들어줍니다. 귀찮죠. 이게 와서 계속 번거롭게 하면 5절 말씀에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그래서 또 이걸 그대로 해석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귀찮아서 들어주는 거예요. 귀찮아서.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소리도 들으시는 분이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예? 아, 신음소리도. 제가 그까지 생각 못 했는데 신음소리도 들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기도에 관해서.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 저보다 이렇게 깊은 신앙을 하시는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구하지 않은 것도 들으시고. 저는 구하는 것만 들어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번 따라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들어주시는 분. 우리 아이들 우리 집에 같이 있다가 연말에 공항에 데려다 좀 차를 탔어요. 차를 타고 쭉 가는데 자기들이 뭐 원하는 걸 몇 가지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들어줬어요. 들어준 거는 뭐예요? 그냥 just hearing, 들어줬다는 거예요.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들어줬다. Listen, listen, focus, listen 해줬어요. 저는 하나님이 이 포인트가 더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아니지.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분. 그러니까 무슨 말이든지 기도하면 그것은 좋은 기도든 나쁜 기도든 잘못된 기도든 욕심을 가지고 하는 기도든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신음소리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소리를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러는 순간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들어주시는 하나님, 포커스하고 listen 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 응답은요, 최고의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원하는 데가 아니라 나를 넘어서서 내 도를 나의 인생에 가장 필요한 시기에 가장 좋은 것들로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두 가지를 꼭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은 귀찮아서 들어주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하나님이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인데 내가 원하는 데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 그 좋은 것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누가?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라고 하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는 대로만 응답하겠는가라는 거예요. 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신집사님 아멘.
아멘.
진짜. 돌이켜보니까 짧은 제 인생 속에서 짧은 내 인생을 지금 돌아보아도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셨다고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한번 쭉 돌아보시고 지금 어떻습니까? 아, 맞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그때그때마다 다 응답해 주셨다는 그런 믿음이 안 듭니까? 저는 듭니다. 여러분도 그 믿음으로 또 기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가장 큰 응답은 가족 구원이었어요. 아버지가 돌아오고 어머니가 돌아오고 우리 큰 누님이 돌아오고 우리는 칠성을 모시는 그런 집에서 자랐는데 오늘 우리 오남매와 부모님까지 예수님을 다 영접하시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그렇게 천국으로 가셨어요. 가장 그보다 더 좋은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두 번째로 그게 버금가는 건데 여러분을 만난 것입니다. 큐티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과의 만남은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렇게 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가 모르겠어. 부족한 사람이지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손태정 목사의 이름을 들어서 빠지지 않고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저 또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기도를 통해서 수많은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나에게 있어 하나님은 또 성경 전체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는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불의한 재판관과 하물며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내 마음에 믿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때 크게 상처가 되는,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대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술, 담배하고 늘 엄마 패고 막 그랬기 때문에 아버지라는 단어 자체가 싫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자꾸 육신의 아버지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렇게 많이 힘들다는 거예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넘어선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경우라도, 한번 따라합시다. 어떤 경우라도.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라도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가를 하셨다라고 했을 때 why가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셨기 때문에 사랑의 뜻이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고난의 때를 이겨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사랑 아니면 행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애굽 백성을 향해서 징계를 내리시는 게 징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려고 하는, 택한 백성을 끄집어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생활하게 하신 것은 벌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대로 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일을 하신 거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리 몽둥이를 쳐서라도 오늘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게 하시는 것은, 다른 몽둥이 하나라도 쳐서라도 나머지 모든 부위를 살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게끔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1부터 10까지 징벌의 하나님, 이런 생각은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벌하시는 하나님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모든 징벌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왜 겁을 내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요. 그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벌이에요. 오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휴거를 하시든 어떻게 하시든지 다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트러스트하고 끝까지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말은 뭐냐고 하면 절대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 멀리 계실 분도 아니고 계시는 하나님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근데 세 가지로 응답하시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떻게 세 가지로 응답하십니까? 하나는 yes, 하나는 no, 안 돼. 지금은 안 돼. 그 너한테 위험한 거야. No. 세 번째는요. Wait. 기다려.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때로는 yes, 때로는 no, 때로는 wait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왜 내 기도 응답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지금의 기도가 wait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no라고 말하는 건지 아니면 yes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여러분 한번 잘 컨펌해 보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대해서 바르게 판단하는 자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세상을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1절 말씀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이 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 말이에요. 자, 찾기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자를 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 말은 찾기가 힘들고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말에 또한 깊이 속에 들어가면 한번 따라하죠. 너희들만큼은, 너만큼은
너희들만큼은, 너만큼은
기도하고 낙망치 않는 삶을 살아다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는요, 기도의 응답에 확신을 갖고 산다라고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응답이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기도에 관해서 나의 기도의 생활은 어떻는가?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정말 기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이 업그레이드 되어지거나 아니면 totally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아름다운 결단이 있는 그런 새벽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펼치니까, 오늘 3월 달에도 또 말씀을 펼치니까 하나님 이렇게 복되고 아름다운 말씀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새벽지기가 한 분도 빠지지 아니하고 오늘 다 나오셔서 일곱 완전수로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3월 달에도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지키고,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이 폐역한 세상 속에 따뜻한 봄바람과 같은 기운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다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